hello <laughs> uh, i would like uh, do you have a pandesa we are uh no, no stocks now uh, okay i just would like to order <laughs> pandessa. 주머니가 가벼운 이들의 소중한 한 끼를 책임지는 빵입니다. 부드러운 빵에 짭짤한 소금 간을 한 서민들이 즐겨 찾는 빵. 한 개에 50원이 채안 되는 이 빵데사를 500개를 구매해 길거리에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드리려고 합니다. 와, 디스 이즈 더 판데사, right? 여기 <laughs> <laughs> 아마 숙성실인 것 같은데 숙성을 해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넘기는 것 같아요. 오븐으로 넘겨가지고 보완하는 것같아요 그리고 서민들을 위한 어, 소중한 한 끼가 그런 것들죠. Fifty pesos. Yeah, I give them. I give you f i t y p s s Can you give him? <laughs> so bread yeah so I mean the bread bread yeah yeah those work that's that's right just that's wait just I wait. give you bread <laughs> hello i give you the bread don't worry that's huh? bread <laughs> I give you bread <laughs> there you go <laughs> how are Lima? Oh. Five? <laughs> okay. I'll give you the bread. We got a down, We got Ah. Uh, oh. The bread. Nah. This one bread, my Huh? ingat. Bye bye. guys.

이게 지금 천패서치거든요. 박스가 3개가 나오네요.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냄새가, 와, 진짜 엄청 고소합니다. 진짜 고소하네. 와, 진짜 고소하다. 하나 좀 먹어봐야겠네요. 와. 엄청 많네. 와, 큰일 났다, 이거. 엄청 많아요. 이게 지금 빵인데 먹어볼게요 일단 그 맛, 그 소금빵 있죠? 엄청 맛있다 아무것도 없는데 약간 짭짤한 맛이 되게 짭짤해요 엄청 맛있네 이거 와... 죽이네 <laughs> 근데 이거 큰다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거 박스로 가져가면 안되고 봉투로 나눠서 가져가야 됩니다. 제가 기억하기에는 거기에 한 일곱 팀 여덟 팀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일단은 봉투로 다 바꿔야겠습니다. 죄송스럽지만. 오케이 랑. Sorry, thank you. Sorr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지금 저들이 담고 있는 게 천판서치거든요. 우리나라도 약 24,000원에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다 감사합니다. 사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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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일단은 열팩을 만들어놨는데요. 한 팩에 한 50개씩 들어가 있을 거예요. 어, 부족하지만 어, 이거 가지고 어, 나눠 봐 드리려고 합니다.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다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배급하는 방식은 약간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해보려고 해요. 일단 안전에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창문만 잠깐 열어두고 나아 드리려고 합니다 다 왔네요 요 Oh, mm -hmm. ay, wala na, ay kisami mo. Thank you. Wait lang po, wait Ah, pa pa uh, wait po. wait lang po. Oh. Oh. Oh, oh. Oh, my God. Oh. wait wait lang wait wait lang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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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yo na lang po. <laughs> 이오 <laughs> 어제보다 더 들어왔습니다. 지금 어제보다 훨씬 더 많이. 하루하루가 지날 때마다 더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뭐 대물? Yeah. Last one. This is last. n s e 라카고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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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아니야! 닌텐도 t e n d o Paw! n i n t e n w h y a l w a y s wearing l o l a b r a i I want to play Paw! Play? Fair enough! a y a is a good one, aren't y 아이고 안 다치는 게 다행입니다. 보호 장구를 줘도 착용하지 않아요. 귀찮다고. 여러 게. 께저 말이야? 마리오빠. 마리오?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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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올 쿠키, 쿠키, 쿠키쿠키쿠키쿠키 무시하냐? 쿠키 아이, 서러워서 진짜 아주. 응? 서러워가지고.

중독됐어, 중독. 어? 중독이야, 중독.